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고양이 습식 추천과 하울을 할 거예요. 지금 박스가 도착했어요. 이렇게 있네요. 이거는 다 동원에서 산 건데요. 이것들은 일단 캔인 것 같고, 이거는 옛날에 우유 먹방에도 나왔던 건데 캔밀크라고 해서 반려묘 전용 우유예요. 봉봉이가 되게 좋아해서 많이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모이스루라는 수프인데 이거 이거 둘 다 뉴트리플랜 동원 뉴트리플랜 거고요. 이건 아직 줘보지는 않았는데 봉봉이가 좋아할 것 같아서 사봤어요. 파우치 습식. 이거는 파우치 습식이에요. 이것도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. 이 고양이 필수 아미노산 타우린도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. 국내 생산이. 자, 그리고 이거는 봉봉이가 길 산냥이었을 때도 줬던 봉봉이가 좋아하는 캔입니다. 뉴트리플랜 거고요. 백육십 그램 들어있어서 두 번이나 세 번에 보통 나눠서 줘요. 이건 참치와 통새우, 이거는 흰살 참치와 이거는 아까 그 뉴트리플랜 그냥 보통 캔, 그리고 이건 흰살 참치와 연어, 그리고 이거는 흰살 참치와 치즈예요. 이거를 봉봉이 산냥이 때 제일 먼저 줬었는데 되게 좋아해요. 얘가 치즈를 좋아하긴 하나 봐요. 요거는 흰살 참치와 닭가슴살이고 이것도 똑같이 그냥 보통 캔. 그리고 이거는 또 똑같이 그냥 보통 캔인데 이건 흰살 참치와 계란.
이게 밥이야.
다 봉봉이 거야. 왜 입 쩝쩝쩝쩝해?
나 알아보나.
응. 이것도 똑같은 동원 뉴트리플랜 백육십 그램 캔인데 건강 프로젝트, 건강 프로젝트라 해서 항산화나 뭐 이런 것도 좀 있는 건데 항산화는 봉봉이가 아직 나이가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단 사봤어요.
기능성.
이것도 줬던 건데 봉봉이가 기호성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잘 먹는 제품이에요. 이것도 똑같은 건강 프로젝트 장인데요. 이거는 봉봉이가 좀, 어, 변을 안 좋게 싸서 한번 사봤는데 그렇다고 완전 좋아지진 않지만 그래도 예전보다 정말 나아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이것도 똑같이 백육십 그램 들어있어요.
아,
이것도 건강 프로젝트의 피부 모질이라는 거예요. 이거는 딱히 효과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체중 조절인데 이거는 봉봉이가 좀, 어, 집에 오고 나서 좀 살이 좀 찌는 것 같아서 줬, 주고 있는 중이에요.
음, 줄게, 봉봉아. 오, 그래. 따라라란딴, 따라라란딴, 따라라란, 따란딴딴, 따란.
봉봉아.
다 먹자. 봉봉이 이거 먹어. 음, 먹어, 우리 봉봉.